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요, 존 밀스를 전격적으로 기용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송해드렸지만 존 밀스는 전 미국 국방부 사이버 정책 안보 전략국장이었었죠. 그런데 이번에 국무부 국제사이버 안보 차관보로 전격 발탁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존 밀스 신임 국방부 차관보는요, 지난 6.3 조기 대선을 전후해 국제선거감시단 소속으로 방한한 바 있지요. 그리고 돌아간 뒤에 중국 시진핑의 책사 서열 4위 왕후닝을 전 세계 부정선거의 원흉으로 전격 지목한 바 있습니다. 한미일보 허겸 기자에 의하면은요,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는 미국 시간이죠, 11일 워룸 라이브 방송에서 데이빗 앨런 브렛 전 미 연방 하원 의원과 대담하던 중 존 밀스 대령이 오늘 차관보로 취임 선서를 했다고 시청자들에게 알렸습니다. 배넌 전 수석 전략가는 여러분께 발표할 좋은 소식이 들어왔다며 대만과 사이버 문제에 관한 훌륭한 브리핑으로 시청자에게 친숙한 존 밀스 대령이 오늘 국무부 국제사이버 공간 안보 차관보로 선서했다고 공개도 했습니다. 그는 이어 존 밀스가 오늘부터 업무를 시작했다고 밝혔고요. 사무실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재차 확인했습니다. 이에 대해 브렛 전 의원은 감탄을 연발하며 만족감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이자 복심으로 통하는 배넌은 한국의 6.3 조기 대선을 중국 공산당 CCP가 개입한 부정선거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존 밀스 전 국장도 한국에서 선거 감시단 활동 당시 모스탄 전 국제형사사법대사, 그랜트 뉴섬 박사 등과 함께 배넌의 워룸 방송에 출연해 중국의 한국 대선 개입을 확신한다고 경각심을 일깨웠습니다. 한미일보는 복수의 재미 소식통을 인용, 존 밀스 전 국장의 국무부 입부 소식을 보도한 바 있는데요. 배넌의 이번 발표는 브렌 전 하원 의원이 미국 국제개발처 USAID가 되겠죠. 국제사회 NGO 단체들과 연결돼 문제점을 더욱 키웠다고 지적한 직후에 나왔습니다. 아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개발처 USAID를 폐쇄시키지 않았습니까?
배넌의 발언은 향후 존 밀스 차관보가 국무부에서 USAID를 통한 문제를 다룰 것임을 시사한 것이어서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부패 조직으로 낙점된 USAID는 일찌감치 트럼프 2기 행정부 초기 국무부 소속으로 축소 이관됐습니다. 이에 따라 존 밀스 대령이 차관보로 임명된 것은 USAID 국장이 된 것보다 더 좋은 상황이라는 긍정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USAID 업무는 물론이고 사이버 안보 전체를 맡게 된 것으로 AWEB이지요. 인천 송도구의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세계선거기관 협의회를 포함한 본격적인 조사 작업이 국제적으로 진행될 것임을 시사하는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USAID는 AWEB, 즉 세계선거기관 협의회의 깊은 유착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미국 정부는 국제적인 검은 자금이 이들 기관 간에 오고 가면서 부정선거의 실행을 뒷받침했다는 의혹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안보수사기관들의 전방위 수사 대상에 오른 부패 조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AWEB은 전 세계 친중 국가의 설립, 전초기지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은 AWEB이 말이죠. 세계선거기관협의회가 한국에 있지만은 바로 AWEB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주도하에 설립이 된 것이지요. 중국 간첩단이 체포됐다는 보도가 나온 장소도 바로 등기부 등본상 수원선거관리연수원에 적을 두고 있는 AWEB 서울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서울 사무소인데 수원에 자리하고 있지요. 예, 위치를 고의로 감추려 했다는 의혹이 즉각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선거관리위원회가 AWEB 서울사무소 간판을 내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밀스 차관보는요, 미 육군 대령으로 예편한 뒤 국방부와 국토안보부 등에서 사이버 안보 전문가로 일했고요. 연방항공청 프로젝트와 주한미군의 안보 관련 제대 창설에도 관여한 바 있는데요. 자, 밀스 차관보가 국무부 차관보인데 바로 업무가 뭡니까? 국제 사이버 공간 안보 차관보입니다. 그러니까 국제적인 사이버 공간 안보기 때문에 총책임자가 되겠죠. 국제적으로 사이버 공간 안보 총책임자라고 보기 때문에 아마도 이 존 밀스 차관보가 AWEB도 CIA나 FBI를 통해서 아마 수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그렇다면 그 이유는 미국의 국제개발처를 통해서 A앱에 자금이 들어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수사하면은 반드시 존 밀스 차관보가 한국의 부정선거를 분명히 밝혀낼 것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부정선거 뿌리를 아마 뽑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보는데, 자, 대한민국 국민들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부정선거만은 진실을 규명해야 할 것으로 보는데 한국에서는 도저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미국의 손이 영향을 미쳐야만이 부정선거를 밝힐 것으로 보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내정간섭이라고 해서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데요. 트럼프의 그 최측근들은 계속 한국의 부정선거를 외치고 있고, 그 부정선거는 중국의 왕후닝이가 부정선거를 저질렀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의 6.3 조기대선, 중국의 CCP가 분명히 개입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중국이 한국의 대선 개입 분명히 확신이 들어가는데요. 이번 존 밀스가 국제 사이버 공간 안보 최고 책임자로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의 뿌리를 뽑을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